저희는 지금 마카오에 왔어요. 그리고 갑자기 왜 마스크냐? <laughs> 저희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콜록콜록하는 이 기침을 하면서도 마카오에 왔습니다. 마카오에 온 이유가 있어요. 일단 여기서 셔틀버스를 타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 가면서 설명을 할게요. 저희가 오늘 마카오에 온 이유는 비자 연장 때문이에요. 저희가 다음 주면 <laughs> 비자가 이제 끝나기 때문에 비자 연장을 하기 위해서 마카오에 왔고, 일단 입국 심사를 통해서 비자 연장은 했어요. 온 김에 구경하는 거죠. 저희는 진짜 너무 둘 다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퀵턴까지 생각하고 왔어요. 제 상태가 너무 안 좋으면 퀵턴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일주일 동안 약 먹고 계속 쉬기만 해가지고 여기 무슨 그 어떤 호텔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를 타면 된다고 해서 지금 사람들 틈에 낑겨 타보려고요.
时请系好安全带。在。
지금 둘이 너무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저희 추측으로는 지금 A형 독감인 것 같은데 거의 다 났어요. 거의 다 났는데 둘이 약간 감기 몸살과 기침은 끝나지 않았다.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도 홍콩보다 좀 따뜻한 것 같지 않아? 구경을 좀 차근차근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이 건물 앞에서 찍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더 굉장한 것 같아요.
반열상계가
<laughs> 일단 저희 오늘 사진 몇 장 찍었고요. 저희 오늘 계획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사람 많은 데 위주로 정처 없이 한번 <laughs> 걸어보려고요. 사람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싶어가지고. 그래도 목표는 있어요. 육포거리랑 에그타르트는 먹어볼 계획입니다. 홍콩의 에그타르트랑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알아보고 싶고, 일단 오늘 여행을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고 있는데 그냥 쭉 직진하면 세나도 광장이어가지고 사람들 따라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홍콩이랑 확실히 조금 풍경이 다르긴 한 것 같아. 그지? 카지노가 많아서.
묘하게 달라.
카지노가 많아서 그런지 좀 묘하게 달라요. 여기는 토스카드가 마카오가 환전이 안 되더라고요. 저희는 홍콩에서 토스카드만 썼었는데 트래블 월렛을 또 비상용으로 갖고 왔기 때문에 마카오로 환전을 하고 현금을 안 뽑은 상태예요. 근데 뭐 옥토퍼스 카드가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고, 웬만한 데는 또 카드가 다 되는 것 같고. 지금 인파에 밀려서 어찌어찌 한 10분 정도 걸어오니까 세나도 광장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찾는 데는 이유가 있듯이 여기도 너무 마을이 예쁘고 건물도 너무 예쁘고. 아, 근데 뭔가 출출한데 육포거리까지는 조금 거리가 있던데 뭔가 약간 심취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지금 선글라스 끼더니 자신감이 뿜뿜해가지고.
저쪽으로 가보자. 어차피 세나도 광장에서 쭉 일직선으로 가면 다 볼거리거든? 여기 왓슨스랑 포트리스랑 다 있더라?
홍콩이네, 홍콩.
여기 골목골목마다 약간 홍콩에서 왔던 시장들도 다 있고. 와, 사람들 진짜 많다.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홍콩에서 출발한 사람들은 보통 청완에서 출발하셨을 텐데 청완 페리터미널 1층에, 그러니까 G층에 보시면 그 세븐일레븐에 짐보가 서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캐리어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고 계속 힘들게 끌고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베트남에서 봤던 건물이랑 비슷하다, 그치?
하노이에서 보나?
그치?
우리가 홍콩을 먼저 안 살고 마카오로 바로 왔으면 되게 막 우와 하면서 막 눈 휘둥그레졌을 것 같은데 홍콩에 좀 살다가 마카오로 와서 그런지 그냥 뭐 그래 좀 예쁘네.
비슷한 듯 다른? 그리고 되게 여기 한국 사람 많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나가면 쏘리 이렇게 하고 지나가거나 점점 우리 외국인 같이 생겨졌나? <laughs> 왜 다 우리 보면 광동어로 말 걸거나 중국어로 말 걸거나 영어로 말을 하거나 우리가 점점 여기 있으면서 홍콩화 돼버렸나? 그렇게 느낄 때가 가끔 있어요.
예, 점점 글로벌화 되는 거지.
그건 아니고. <laughs> 동양인들끼리는 다 비슷비슷하게 보이잖아요. 아니면 우리가 두리번거리지 않아서 그런가? 아니면 우리 옷차림이 너무 단촐해서 그런가?
일단 나부터가 좀 한국인 같지는 않지 않아?
남편이 맞아. 남편이 여기 와서 머리를 못 자르고 머리를 여기 이만큼 기니까 일단 한국 사람으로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약간 남자들이 찝쩍거리기 시작했어. 남자들이 약간 추파를 던져. 난 그냥 이거 사고 싶다 그랬는데 그냥 생으로 주셔서.
그래?
근데 맛있어. 근데 되게 부드럽다?
음,
얼마나 하지? 탄 거 다 잘라주시고 12% 할인이에요.
음,
한 장 사면 이 가격, 두 장 사면 12%. 한 장 사면요? 3? 3? 오케이, 3, 12% 할인. 아, 그래도 12% 할인.
어,
아, 한국 사람이 많이 찾는 데인가 봐. 그치? 잘 찾아봐.
그러게.
내가 찾았던 카페가 여기 맞아.
아, 그래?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굉장히 상반되는 루이보스 라떼. 여긴 또 뭐 홍콩이랑 비슷하겠지? 그래서 그런지 앉아서 마실 수 있는 카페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한 바퀴 돌아보니까 그래도 테이블 있는 데를 겨우 찾았어요. 거의 테이크아웃 위주더라고요. 육포거리에서 너무 인파가 진짜 거의 막 쓸려다니듯이, 그치? <laughs> 지금 남편이 지금 약간 약간 감기 있는데 기빨려가지고 지금 약간 해롱해롱 하거든요.
빨렸어.
진짜 독감이 저 오래 가긴 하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간다고는 하는데 진짜 남편 고열 때문에 너무 걱정했어요, 진짜. 열이 안 떨어지니까 무슨 일 날 줄 알고 막 응급실 가자는데 안 가. 왜 남편들은 병원 가자면 안 가?
아니 아파 못 움직이는데 가자고 하면 가냐고.
내가 응급실 저기 999 부르자고 했잖아.
그리고 나는 내가 어떻게 하면 낫는지 아니까 그냥 이불 꼭 덮고 짬 빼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자꾸 이불을 걷어내려고 하고 막 힘없어가지고 대답을 못 하겠는 거야 이제.
아니, 열을 모르겠는 거예요. 나는 간호사도 아니고 모르겠는데 일단 막 인터넷에 찾아보니 막 인터넷 보면 왜 그 의사들이 남기는 답변들 있잖아. 그러니까 누구는 열을 빼야 된다, 누구는 땀을 쫙 빼도 된다. 막 너무 의견이 상반되니까. 근데 막 첫날은 그래도 막 엄청 추워하는데 아니야 열 빼야 돼 그러면서 제가 이불을 걷어냈는데 그때 약 기운이 온 건지 모르겠는데 좀 체온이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다시 또 고열 올라오니까 아 이게 또 아닌가? 근데 또 그 마음 조급한 상태에서 체온계는 왜 안 보이는 거야 도대체. 체온계 찾아가지고 챙겨가지고 왔는데.
이사할 때 나올 거야 이제.
그러니까 이사할 때 나올 것 같아. 이게 타지에서 아픈 게 진짜 너무 <laughs> 서글프지 않아? 근데 여행자 보험 6개월치를 들어놨기 때문에 사실 병원을 가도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아무튼 둘 다 너무 외출을 할 기운조차 안 나서 그래서 그냥 한국에서 가지고 왔던 약으로 버텼던 것 같아요.
특히나 여기는 한국 같은 경우야 병원 가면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대기하면 되지만 여기는 병원이 공간이 협소하니까 대기 장소가 인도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그 병원 안에서 그 대기좌석이 없어요. 사람들 길거리에 서서 있고 그마저도 대기 시간 막 5시간씩 그 기다리는 사람 그 병원들도 있대요. 그 정말 로컬인데도. 그러니까 뭐 그게 조금 더 겁나기도 했지. 밖에서 추위 떠는 더 감기 더 걸릴 것 같은 거지.
그니까 여기는 한식당 없나?
여기서 무슨 한식당을 찾아.
뭔가 좀 먹어야 돼.
근데 여기
일어나서 아직 뭐 아무것도 안 먹었어.
저희는 카페에서 좀 충전을 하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갈 건데 <laughs> 둘 다 감기다 보니까 그냥 따끈한 국물? 근데 또 훠궈를 주문하자니 둘 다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세나도 광장 쪽에 있는 쌀국수집을 갈 거예요. 마카오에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쌀국수를 먹고 가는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되게 깔끔해 보인다 여보.
그래서 내가 고른 거야.
잘했어.
포누라드
마카오는 영어가 안 통하잖아. 방금 주문할 때 뭐라고 한 거야?
이거 하나요.
이거가 뭐라고? 이거.
니거.
니거. 아, 이거 하나는?
약거.
약거.
니거 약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를 니거, 약거, 리거, 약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거 하나 주세요 하려면 이유를 앞에 붙이면 돼. 이유.
이유.
이유 약거. 하나 주세요.
또 센스 있게 고수를 따로 빼주셨어. 먹어봐. 어때? 맛있어?
이건 좀 짭짤해.
짭짤해?
간이 잘 돼 있어. 한번 먹어봐.
아우 짜.
그리고 면이 꽤 얇아.
그러네.
고기가 엄청 많은데? 그래서 비싸. 약고 운자이.
Thank you. 따거 따 또제. <laughs> 또제.
보세 보세.
그거 보러 가야 되는데.
앞판만 남은 거?
저희가 그래, 그 앞판만 남은 거. 세인트폴 성당 유적. 저희 요거 하나만 보고 가려고요. 10분 거리래.
그럼 얼른 10분 보고 집에 가자.
가자 가자. 3시밖에 안 됐는데 뭔가, 아, 여기가 그냥 어두운 거 같어.
<laughs> 건물이 밀집돼 있어서. 그러네, 저게 해 나오고 있어. 난 벌써 해지고 있나 했네.
아니, 벌써 어두워진 거 같지? 이랬는데 그냥 여기 골목이 어두운 거야. 저희가 육포거리 지나오는데 남편이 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왜? 이랬더니 저기 보여! <laughs> 저기 사람 진짜 많다. 짜자자자잔! 저희 배경에 잡힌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유니클로 티셔츠에 딤섬이 있어. 저희 유니클로에 사진 찍으러 왔거든요. 여기 지금 2층? 줄이 이만큼 있어요. 저희는 사진만 찍고 <laughs> 집에 가려고요. 육포거리 한 두 번 왔다 갔다 했더니 둘 다 약간 정신이 나갔어. <laughs> 약간 기빨려서 안 되겠어. 나 잘 보인다. 빨간색이라 잘 보인다. 저희는 사진만 찍고 이제 집에 갑니다. 타이포? 거기까지 가기에는 지금 둘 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내일 또 월요일이기 때문에 또 저도 출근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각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4시간? 마카오에 한 4시간 정도 있었는데 많이 구경은 못했지만 그래도 왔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가장 큰 미션은 사실 비자 연장이었기 때문에 열심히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에 그 아까 사진 찍었던 데 있잖아. 거기에서 무료 셔틀가 있는 것 같아. 저기 사람들, 여기 복잡하다. 여기 진짜 절로 가야 되거든?
아니 저희가 아까 타고 왔던 거는 꼭 카지노를 해야지만 무료 셔틀을 탈 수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호텔에서 가는 걸 찾고 있어요 지금. 근데 여기 웬만한 호텔 앞에는 다 무료 셔틀이 있다는데 우리가 여기 호텔을 모르니까. <laughs> 아니면 그냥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갈까? 저기 버스가 많은 거 봐서는 무료 셔틀버스 그거 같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사람들도 점점 모이고 있어.
근데 여기 단체 관광객 같아.
예?
이건 단체 관광객 차야.
우리 어떻게?
이게 앞에 아무것도 안 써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딱 자르잖아. 자기네 그거 아니야. <laughs> 단체 관광객 차에 탈 뻔했어.
우리 어떻게 가?
잠깐만. 이게 보니까 일로 가야겠다. 점점 목말라.
우리 마카오 관광하는 시간보다 셔틀버스 타러 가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아.
이래서 좀 알아보고 와야 되는데 몸이 고생한다고 진짜.
있는데? 어디 있어, 배터리?
집에 가고 싶어도 <coughs> 못 가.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면 마카오에서 웬만한 호텔들은 다 무료 셔틀을 한대요. 무료 셔틀을 암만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뺑뺑 돌았는데 아까 그 세인트폴 성당 앞에서 탔었으면 가장 간단했는데 너무 안 알아보고 와가지고 뺑글뺑글 돌아서 지금 여기가 그 그랜드 엠파이어 그쪽 앞에서 셔틀버스가 있길래 일단 왔는데 저희 계획에도 없던 타이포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타이포 터미널을 가기 위해 그냥 버스 타고 <laughs> 시내 관광을.
저기 근처에는 내려주는 거야?
거기에 우리 지금 여기서 내려서 거기서 다시 페리 터미널 가는 데로 또 갈아타야 돼.
갈아타야 된다 또?
그 페리 타이포에서 성안으로 가는 페리를 끊어야 돼. 저희 아까 그 셔틀버스에서 일단 내렸고 돌아가는 걸 보니까 밤 11시 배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지금 당장 6시 배를 타거나 이 왕복을 미리 끊었어야 됐는데 그래갖고 지금 급하게 정신을 차리고 <laughs> 여기서 페리터미널 가는 버스를 일단 잡을 건데 저희가 현금이랑 이런 거 아무것도 바꿔놓은 게 없어가지고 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출발합니다.
그러게.
일단 마카오 와서 버스비 쓰는 애들 우리밖에 없을까? 그래도 아까 그 셔틀버스 뭐지 타이포까지 가서 힘들게 집에 가느니 이게 더 나은 거야, 그치?
맞아.
저희가 현금을 안 뽑았잖아요, 오늘. 제 친구들이 10월 달에 다녀갔단 말이에요. 그 친구들이 남아있는 홍콩 달러랑 마카오 달러를 다 저희한테 주고 갔어요. 너네 그냥 쓰라고. 20달러가 딱 두 장 남아있었는데 버스가 알리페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먹히는 거예요. 그나마 여기 한 사람당 6달러씩인데 그래서 그 20달러 두 장 중에 한 장을 드렸거든요. 잔돈은 아닙니다.
맞다.
아, 터미널까지 겨우겨우 왔습니다. 집에 간다. <laughs> 지금 5시 30분이고 아까 진짜 되게 빨리 판단을 해서 빨리 티켓을 끊어가지고 빨리 버스를 타고 그러길 잘한 것 같아요. 방금 자판기에서 물을 하나 뽑았거든요. 친구들이 남겨놓은 20달러로 했습니다. 이거 홍콩 달러로 받긴 받는데 <laughs> 영상 보고 있니? <laughs> 니들 덕분이다.
그 친구들이 스팸도 사다 주고, 그치? 스팸이랑 감기약을 사다 줬어요, 친구가. 근데 이번에 우리가 독감 걸리면서 그때 주고 간 감기약도 잘 먹었고. <laughs> 진짜 가서 밥 사야지, 그치? 아마 영상이 이걸로 끝일 것 같으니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짧지만 어쨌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영상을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기 걸리지 마세요.